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이십삼 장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앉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들에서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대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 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 거기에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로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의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곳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오고 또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귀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산당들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여호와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 유월 달이 새롭게 시작됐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우리 새벽 예배, 새벽 기도 때 드렸던 말씀에 계속 어, 연장의 말씀입니다. 어, 남유다의 요시야 왕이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가 아, 세워놓았던 모든 죄악들을 끊고 이제 새롭게 신앙의 개혁을 이루는 말씀이죠.
여러분들, 우리 유월 달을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에 참된 개혁이, 참된 변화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에도 여러분들 새로운 바람이, 새로운 결단이, 새로운 은혜가 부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새롭게 유월 달을 시작하면서 이 자리에 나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새로운 한 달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의 삶이 개혁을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를 이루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변화, 그런 개혁들은요, 내가 결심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무언가 새롭게 시작할 때, 우리 연초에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일 년 동안 이렇게 살겠습니다, 막 그렇게 세웠던 여러분들의 다짐들, 각오들, 기도의 제목들, 여러분들 지금 잘 이루고 계십니까? 잘 진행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벌써 포기하신 건 아니십니까? 그런 것들이 왜 포기되고 왜 이루어지지 않느냐? 사람의 각오로만 진행하려고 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내 노력으로만 하려면 그렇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진정한 변화는, 진정한 개혁은요, 예, 우리가 마음 먹고 시작하기는 하는데 그 안에 무엇을 붙잡아야 되느냐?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요시야가 종교개혁, 부패한 남유다 땅에 종교개혁을 이루는데, 지난 우리가 새벽 예배 때 말씀을 보았지만 성전을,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고 그 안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채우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말씀을 발견하게 해 주셨죠. 그래서 오늘 요시야는 성전 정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얻어진 그 말씀을 모든 모든 백성들을 불러서 함께 성전에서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오늘 결단하는 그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유월을 새롭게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이 새롭게 되기를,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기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그 결단을 위해서 하나님, 하나님만 붙잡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 변화의 첫 시작이 오늘 읽었듯이 말씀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일 절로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앉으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아멘. 여러분들, 요시야가 성전에서 발견한 그 말씀을 붙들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말씀을 선포하니 여러분들 남유다 온 전체에 회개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회개가 시작되고 말씀을 통하여 회개가 진행되고 말씀의 능력으로 인하여 이 온 백성들이 회개의 삶, 변화의 삶을 살기로 결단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보니 왕 혼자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은, 요시야는 모든 사람을 불렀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모든 지역에 있는 장로들을 성전으로 불렀고 모든 제사장들을 불렀고 그리고 남녀노소를 불러나고 다 성전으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언약책을 읽었습니다. 그 언약책을 읽은 이유는 요시야도 그랬거든요. 말씀을 읽고 자신의 옷을 찢고 거기서 회개의 기도를 했습니다. 말씀을 들었더니 그동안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았던 것들이 드러나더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그동안 행하지 못했던, 순종하지 못했던, 불순종했던 우리의 죄악들이 낱낱이 드러나고 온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가야 이 땅이 구원받는 그 땅이 될 수 있다는 그 믿음 때문에 말씀을 선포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누구 하나 누구 하나 빼놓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변화는요, 여러분들 회개는요, 누구만 해야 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남녀노소 누구를 막론하고 다 성전으로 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요시야가 그렇게 선포하고 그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을 들리게 하고 말씀이 그들의 삶에 비추게 하고 그리고 그들이 말씀을 비추어서 우리의 죄를 회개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누구 하나 빼놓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변화를 이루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리고성을 돌 때 누구를 빼놓고 돈 게 아닙니다. 그 먼 길을 가서 성을 돌 때 하나님은 모두가 함께 하라라고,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홍해 바다를 건널 때, 요단강을 건널 때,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룰 때 누구는 빼놓고 건넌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백성들이 함께 건넜다는 거예요. 모든 백성들이 함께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변화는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일이지 나는 괜찮아, 나는 상관없는 일이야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변화할 때, 예, 모두가 함께 할 때 진정한 변화를, 진정한 축복을, 진정한 은혜를 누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요, 어, 우리가 앞장에서 지난 시간에 어, 뭐 금요일 날, 아, 목요일 날 이렇게 말씀을 보았지만, 하나님께서요, 요시야가 이렇게 회개하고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했는데도 불구하고 심판을 거두지 않으신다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요, 므낫세의 죄악 때문에 이 나라가 멸망될 것을 확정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돌이키지 아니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요시야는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 앞에 나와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여러분들, 그렇게 산다고 해서 이 멸망이, 예, 예정되어 있던 멸망이 하나님이 작정하신 것이 없어지는 것이, 예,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말씀을 들으면 이래도 말명이 멸망할 것이고 저래도 멸망할 것이라면 사람들이 그럴 수 있습니다. 에라, 나도 모르겠다, 그냥 대충 이렇게 범죄하면서 살자. 이래도 멸망 저래도 멸망이라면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까? 또 그 심판을 자초한, 악을 행한 그 사람들을 평생 원망하며 불평하며 전제하며 분노하며 그 마지막 심판을 기다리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요시야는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성전에 올라갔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멸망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 더욱더 바르게 서야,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하나님 앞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우리의 삶이 참된 은혜가 넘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그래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일지라도 여러분들 흔들림 없이 끝까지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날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하나의 흠도 없이 주님 앞에 서고 끝까지 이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 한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들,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유월 한 달 여러분들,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아, 나 인생은 왜 이런 거야? 나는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나는 왜 안 되는 거야? 이런 좌절과 낭만 속에서 쓰러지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오히려 흔들림 없이 믿음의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진정한 삶의 변화를 이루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안 된다라는 말은 포기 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포기는 거두시길 바랍니다. 이제 요시야 같은 마음으로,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멸망 앞에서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끝까지 믿음의 삶을 살겠다라고 그렇게 아, 주님 앞에 나아간 것처럼 우리도 끝까지 믿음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또 말씀을 통해서 바르게 섰다면 이제 우리 안에 있는 거짓된 것, 더러운 것들을 다 제해야 합니다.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요시야는요, 발견된 말씀을 통해서 기록되고 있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들, 다른 신들을 우상을 숭배했던 모든 것들을 성전에서 제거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심령 안에 말씀이 들어가면, 우리 심령 안에 성령이 충만하면요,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과 우리가 함께 공존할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과거에 죄악 가운데 살았던 그런 것들이, 그 시절에 좋아했던 그런 것들이 이제 아무런 의미 없는 값없는 것들이 된다라는 것이죠. 목숨 걸고 추구했던 세상의 것들이 사도 바울의 이야기에 의하면 배설물처럼 여겨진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여러분들, 이러한 철저한 우리들의 신앙의 개혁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 알게 모르게 자리 잡고 있는 잘못된 것들, 더러운 것들, 추악한 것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가증한 것들이 여러분들 제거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러한 철저한 종교 개혁이 우리 심령에도 필요하고요, 우리 교회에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나님과의 예배를 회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주일날 때만 드리는 예배에 초점을 맞춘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회복이, 모든 삶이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보다 더 세속적인 삶을 살았다면, 세상과 같은 삶을 살았다면, 세상의 우상을 똑같이 숭배하고 살았다면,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그 무언가가 있었다면 그거 과감하게 제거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들 칠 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성전 가운데 남창이 있었대요.
남창. 여러분들 어떻게 성전 안에 이렇게 음란한 것들이 있었을까요? 오늘 성경에 보면요, 성전 안에 각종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건지 아십니까? 지금 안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우리 안에 그 더럽고 추한 것들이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비추었더니, 발견된 그 말씀이 우리 삶을 비추었더니 그런 추악한 것들이 드러나더라는 것이죠. 그 모든 것들을 예, 치운다고 치웠는데, 버린다고 버렸는데 여전히 남아있는 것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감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비추어서 더럽고 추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버리라 라고 우리를 종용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전히 우리가 세상의 풍요를 누리겠노라고, 세상의 성공을 이루겠노라고 따르고 배우고 사랑했던 바알과 아세라가 여러분들 곁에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우상이 있다면, 그런 더러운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그 더럽고 추잡한 것들을 다 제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믿음의 결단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깨끗해진 우리의 심령을 통하여, 깨끗해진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우리들의 삶, 거룩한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요시야가 종교 개혁을 이루었습니다. 여러분들 구약 성경에 보면 남유다의 왕들을 보면 솔로몬 이후에 종교 개혁을 시도했던 수많은 왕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요, 하나같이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시야는요, 성공했습니다. 온 나라 구석구석에 있는 죄악된 것들을 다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변질되지 않는 한결같은 변화의 삶, 개혁의 삶, 축복의 삶을 살았기 때문, 살았다는 것이죠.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느냐? 그 한 사람의 노력이 아닌 모두의 노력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 남아있는 그 단 하나의 더러움조차, 죄악조차 용납하지 않고 다 하나님 앞에 쏟아냈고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이런 변화와 이러한 개혁을 결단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상 것을 붙들면, 또 나를 하나님이 아닌 나를 의지하면 이러한 변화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천지는 바뀌어도 일전일획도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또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는 귀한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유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삶의 참다운, 참, 어, 삶의 진정한 어, 회복이 임하게 되기를, 변화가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비추십시오. 그리고 여전히 남아있는 우리의 더러운 죄악들을 뿌리채 뽑아내십시오. 제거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과 함께 사랑하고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그러한 귀한 축복의 유월 한 달, 여러분들의 인생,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